옛날 진나라 권력의 정점에는 재상 조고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는 황제를 조종하고 자신만의 힘을 키우고 싶었습니다. 어느 날 조고는 사슴 한 마리를 궁중으로 끌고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황제와 신하들 앞에서 선언했습니다.
이것이 무엇인지 아는가? 말이다.
순간 신하들은 얼어붙었습니다. 사슴은 사슴임을 누구나 알고 있었지만 말이라 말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렵다는 걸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. 두려움에 떨던 일부 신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
네, 말입니다.
하지만 몇몇 용감한 신하들은 진실을 말했습니다.
아닙니다. 이건 사슴입니다.
그 순간 조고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. 진실을 말한 신하들은 권력자의 분노를 피하지 못했고 쫓겨나거나 목숨을 위협받았습니다. 이 사건으로 탄생한 말이 있습니다. 떨어지록위마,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 한다. 그 뜻은 단순합니다. 권력과 합의, 그리고 사람들의 공포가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것. 사슴도 말이 될 수 있고 진실도 왜곡될 수 있다는 것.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보고 믿는 것이 언제나 진실과 같지 않을 수 있다는 경고. 권력과 합의가 현실을 뒤흔드는 순간 세상은 한순간에 뒤집힐 수 있습니다.